켜짐, 귀신 라디오 켜짐. 이러면 힘이 좀 돌아와요. 당신의 힘이. 당신의 힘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라디오가 귀신 라디오가 켜져가지고 당신을 이제 이렇게 압박시키려고 하는 힘을 당신한테 내가 준 거야. 귀신의 라디오 켜짐 하면. 근데 이게 나는 이 사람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귀신은 되기 때문에 될지 모르지만 당신한테 안 될 수도 있어. 하지만 귀신한테 힘 복종 no no. 귀신들은 괴롭히기 위해 힘 복종하라고 한다. 달마. 이게 안 통하면 당신 좀 졸릴 거예요 지금. 힘 복종하라고 해요. 귀신의 라디오 켜짐, 귀신의 라디오 켜짐. 네. 집 부수기. 그리고 귀신들은 그들의 집을 부숴야 됩니다. 왜냐면 너 혼자만 안에 가둬있고 다른 너가 괴롭히는 애는 아주 그냥 계속 괴롭히죠. 너만 안 보여주고 다른 걔는 공개시키고. 그러니까 귀신들은 집을 부숴야 돼요. 서로 걔를 도와주고 싶으면 집을 부숴요. 그리고 내 동영상 보여주면서 PC방.